응. 오늘의 메뉴 설명 좀 해주세요.
김치랑
네.
계란말이랑 소세지랑 콩밥이랑 꽃게 된장찌개인데요.
네. 네. 네.
계란말이를 여기다가 올리고 김치를 딱 해서.
응. 그거 내일 못 가져가는데 그거 왜?
어떡해요?
아, 학교에?
네.
그러면은 돈을 주면은 그 돈으로 뭐 어떻게 하려고?
먹을 만한 걸 사야죠.
먹을 만한 거 사서 먹는다고? 얼마 정도 주면 돼?
10,000원?
응? 10,000원이나 필요해. 뭐 사는데 10,000원이나 필요해? 아니, 계란말이 더 줄까?
네.
근데 엄마 진짜 계란말이 잘하지 않아?
네.
내가 해도 진짜 잘하는 것 같아. 모양이 너무 잘 잡혔어. 계란말이 몇 개 줘?
2개.
한 개. 맛있어?
네.
아, 아주 야무지게도 잘 발라 먹어. 지금 꽃게가 숫꽃게철이래. 숫꽃게철. 봄에는 암꽃게철이고 지금은 숫꽃게철. 근데 숫꽃게는 다 특징이 있거든? 숫꽃게는 알이 없는 대신 살이 엄청 많아. 그리고 봄에 봄꽃게는 우리 그때 먹어봐서 알지? 그 주황 색깔 알 엄청 많은 거. 그게 많고.
안 꽃게는 그게 없어요?
뭐?
살?
아니, 암꽃게도 살은 있지, 철에는.
많이 있어요?
근데 지금은 숫꽃게가 살이 많고 암꽃게는 살이 별로 없대. 그래서 내일 뭐 어떻게 한다고?
응?
엄마 저 뭐 해줘?
어우, 김치 그만큼 주려나? <laughs> 조금 먹어. 둘 다 입이 빵 하고 터지겠어.
음.
김치도 더 줘?